안녕하세요. 일타 의사를 꿈꾸는 제너럴닥터의 김제닥입니다. 오늘 의새어 입문 주제는 삼 일 뒤에 오세요 입니다. 여러분 병원 가서 뭐 콜록콜록 기침, 뭐 아니면 뭐 아 배가 아프다, 뭐 신물이 넘어온다, 아, 머리가 아프다 그랬을 때 보통 의사들이 삼 일에서 오 일, 뭐 일주일 이렇게 follow-up이라고 하죠. 그 기간을 잡아주고 삼 일 뒤에 오세요, 뭐 오 일 뒤에 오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딱 끊어가지고 어, 개원가에서 가장 많이 쓰시는 삼 일 뒤에 오세요를 얘기 드리겠습니다. 삼 일 뒤에 오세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그 앞에서는 말을 안 하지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삼 일이면 나을 테니까 그때 이제 나은 다음에 보자 라는 걸까? 아니면 삼 일 뒤에도 그대로면 요 약을 먹고도 그대로면 그냥 오라는 걸까? 아니면 야 이거 이 의사가 뭔가 말하는 게 수상적인데 그냥 어, 내일 당, 나는 당장 아파서 왔고 내일도 그대로면 어떻게 하지? 당장도 아프면 다른 병원 가야 되나? 별별 생각을 다 합니다. 의사한테는 한마디도 안 하지만요. 그러면 뭔가 삼 일의 마법이라도 있는 걸까? 삼 일이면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되고 뭔가 이렇게 다 낫고, 아니 의사와 나는 삼 일 뒤에 해피하게 서로 만나서 웃을 수 있는 걸까? 아니면 삼 일 뒤면 의사가 오늘은 모르는 뭔가를 알 수 있다는 걸까? 나한테 더 좋은 걸 해줄 수 있다는 걸까? 그런 게 아니에요. 슬프게도. 자, 그럼 삼 일이 뭐냐라고 말할 때 삼 일 뒤에 오세요는요, 딱 요 한마디로 볼 수 있어요. 의사는 요거, 요거 하나예요. 더 이상의 의미가 없어요. 오늘 진료를 했고 삼 일 뒤에 follow-up, 이걸 경과 관찰이라고 우리말로는 하는데요. 경과 관찰을 하겠다는 거예요. 경과. 오늘 뭔가를 했잖아요. 진료를 했죠. 약을 줬고 아니면 뭐 검사를 했고 뭘 했잖아요. 그럼 그것의 경과를 삼 일 뒤에 보겠다는 거예요. 그냥 삼 일 뒤에 그냥 정말 다시 보자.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의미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의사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얘기할 때 거기에 환자들은 어? 나의 증상은 혹은 나의 지금 불편은 그럼 그 삼 일이라는 기간 동안 어떻게 되는 걸까? 당연히 궁금해할 수밖에 없어요. 그쵸? 왜냐하면 보세요. 오늘 뭘 했어요. 그럼 그 경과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정보를 환자가 알고 있겠어요? 의사도 완벽하게 안다면 삼 일 뒤에 다시 안 봐도 되죠. 삼 일이면 이렇게 될 겁니다라고 예언을 하면 되죠. 설명을 해주면 되죠. 근데 불확실한 부분이 있으니까 삼 일 뒤에 보겠다는 거잖아요. 그럼 삼 일 뒤에 보자는 말이 뭘 의미하는 걸까? 이제 설명을 더 드릴게요. 자, 오늘 삼 일 앞에는 오늘이 있어요. 오늘부터 삼 일 뒤까지 뭐가 일어날까요? 첫 번째, 오늘 약을 먹고 좋아진 것과 그대로인 것을 보고 약을 다시 줄 예정일 수도 있고요. 오늘부터 삼 일 뒤까지 내가 두 가지 증상 A, B를 가져갔는데 증상 A는 좋아지고 B는 아마 그대로일 것 같은데, 근데 그럼 오늘 약 다 주면 되잖아요. 근데 처음부터 지금 이 환자분의 상태 때문에 세게 이 약을 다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경과를 관찰할 예정이다. 그래서 삼 일 뒤에 그때까지 A가 좋아졌다면 약을 조금 덜 써도 되잖아요. 그때는 약을 조절할 수가 있겠죠. 보통 경과 관찰을 하겠다는 거는 한 번에 좋아질 가능성이 백 퍼센트보다 낮아서, 혹은 한 반쯤은 좋아지고 그 다음에는 그대로일 것 같은데 하는 생각 때문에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. 의사가 삼 일 뒤까지 뭔가 다 하자고 할 때 제일 문제가 뭐냐면 삼 일 뒤에 과연 우리는 서로 다시 볼 수 있을까 하는 거죠. 의사가 머릿속에 아무리 많은 생각을 갖고 있으면 뭐예요? 어, 그게 얼마나 좋은 생각이어도 환자에게 전달이 안 되고, 환자는 의사를 불신하고, 그래서 삼 일 뒤에 다시 못 보면 의사의 계획은 다 꽝이 되겠죠. 그래서 의사들이 항상 아쉬워하는 게 바로 이런 현실 속에서 라뽀를 얘기합니다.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보통 의사와 환자 관계를 말하고요. 의사와 환자가 서로 신뢰를 잘하는 관계를 쌓으면 라뽀가 좋다라고 하는데, 소위 삼 일 뒤에 다시 보려면, 그리고 이 생각이 현실이 되려면 라뽀가 좋아야 된다는 거죠. 좋은 라뽀를 형성했으면 환자가 내 계획에 따라올 거고, 그렇지 못하면 잘 안 돼서 이런 게 많이 안 된다라고 속상해들 합니다. 그러나 제가 오늘 강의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삼 일 뒤에 오세요의 숨은 의미, 그 뒤에 있는 얘기인데 뭐냐면, 다시 이걸로 돌아와서 삼 일 뒤에 오라는 말에 숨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기본적으로는 그냥 삼 일 뒤에 다시 follow-up을 하겠다라는 거였지만 그 앞에 follow-up의 구체적인 내용이 있단 말입니다. 이유. 이유를 말 안 해주면 몰라요. 이건 라뽀에 관계된 얘기가 아니에요. 저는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. 이걸 제가 의사들 상대 강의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의사든 의료를 이용하는 사람이들은 이걸 안다면 달라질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삼 일 뒤에 오세요 앞에 이유가 있어요. 아까 환자는 궁금해하면서도 물어보지 않는다 그랬죠. 물어봐야 되는 부분이 여기에 숨어 있어요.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할 수 있죠. 오늘 약 에이비씨를 드릴 건데 드시고 나면 아마 증상 일, 이, 삼 아까 얘기하신 거 분명히 좋아질 거라고 저는 의사는 믿어요. 그러니까 삼 일이면 분명히 증상 변화가 있을 텐데, 그러니까 삼 일 뒤에 오세요. 그때 경과 보고 약을 더 쓸지 말지 아니면 다시 뭔가 검사를 할지 판단합시다. 그때 경과 보고 약 더 쓸지 말지 다시 검사할지 판단을 합시다. 라는 그런 이유와 큰 그림을 의사가, 사실 요거 다 얘기하는데 몇 분이나 걸려요? 몇십 초 안 걸려요. 물론 몇십 초의 노력을 더 들이는 거를 백 명에게 하면 <laughs> 훨씬 다른 일이 되죠. 그렇지만 이거를 더 많이 하는 게 라뽀 얘기하면서 아, 내가 라뽀를 어떻게 쌓지? 왜 안 쌓이지? 하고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. 환자들도 병원을 이용할 때 의사들에게 삼 일 뒤에 오세요 라고 그냥 그럼 예 그러고 그냥 나오면서 에휴 내가 여기를 왜 와? 이렇게 생각하시면 본인에게 손해예요. 최소한 환자가 의사에게 말해야 될 거는 아, 저는 삼 일 뒤에 안 되는데요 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기본적으로는 되는지 안 되는지. 그리고 거기서부터 그러면 왜가 나오겠죠. 아, 의사가 그러면 해줘야 될 거는 이거 상호적인 거니까 지금 드린 약이 이거 저거 해서 삼 일 정도면 충분히 효과가 나타날 거고 그 이상은 먹을 필요가 없는 약이어서 삼 일분만 드리고 보는 게 좋아요 라고 하면 사람도 다 생각이 있으니까 따라올 수가 있겠죠. 삼 일 뒤에 오세요 뒤에 숨어있는 의사들의 이야기, 그리고 삼 일 뒤에 오세요를 들었을 때 환자가 해야 될 이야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사실은 이게 너무나 많은 우리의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의사 환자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삼 일 뒤에 오세요의 심화편으로 더 이야기를 이어나갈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또 뵙겠습니다.